기소 강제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소를 강제한다. 자, 기소는 검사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기소 독점주의라고 하죠. 흔히 기소 독점주의라고 하는데 그 검사의 기소를 강제한다. 자, 검사가 수사를 해보니까 기소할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기소 처분에 불복해서 재정신청을 한 거죠. 재정신청. 예, 뒤에서 보시겠지만 재정신청을 했습니다. 재정신청은 법원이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법원에서 판단해보니까 이 불기소가 잘못됐나? 잘못됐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검사에게 기소 결정을 하는 거죠. 법원이 직접 기소를 하는 게 아니고 검사에게 기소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검사는 그에 따라서 기소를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검사가 기소를 독점하는데 이렇게 재정신청을 통해서 법원이 기소 결정을 하면 검사가 그에 따라서 기소를 해야 되니 이 재정신청을 기소 독점주의의 예외로 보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재정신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기소를 강제하는 거죠. 검사의 기소를 강제하는 절차다. 그래서 기소 독점주의의 예외로 볼 수도 있다. 자, 수사 종결. 검사는 고소 고발 있는 사건에 관하여 공소를 제기하거나 제기하지 않는 경우 그 처분일로부터 7일 내에 서면으로 고소 고발인에게 그 취지를 통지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왜 불기소됐구나 알고 여기에 불복을 할 수 있는 거죠. 재정신청으로 갈 수 있는 거죠. 꼭 알려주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불기소 처분이다. 어떻게 불복을 할 수 있느냐, 이걸 보시죠. 그런데 고소인이냐, 고소인은 216조에 재정신청을 갈 수 있습니다. 재정신청은 260조요. 260조에 재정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발인은 두 종류로 나뉩니다. 형법 123조, 126조까지의 고발인은 재정신청이 가능하지만 그 외의 고발인은 자, 나눠져 있죠. 260조 재정신청으로 못 가고요. 항고로서 다툴 수 있습니다. 항고. 그리고 항고가 기각되면 또 재항고로 다툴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123조부터 126조의 범죄는 뭐냐? 공무원 직무에 관한 범죄죠. 123조 직권남용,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죄요. 직권남용, 불법 체포, 불법 감금, 폭행, 가혹행위, 피의 사실 공표. 요 네 범죄에 관한 고발인만 불기소가 됐을 때 재정신청으로 갈 수 있고 그 외의 고발인은 재정신청으로 못 가고 항고, 재항고로만 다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정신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통지 제기하지 않는다, 불기소 처분합니다. 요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30일 내에 항고를 해야 됩니다. 즉 재정신청을 하려면 먼저 항고를 해야 돼요. 항고 전치주의 원칙입니다. 항고 전치주의 원칙. 항고를 거쳐야만 재정신청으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고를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경우, 이 예외 세 가지 경우가 있죠. 바로 재정신청이 가능한 경우인데 어떠한 경우냐? 항고 이후에 재기수사를 했다가 다시 불기소하는 경우, 또 항고 신청 후에 처분 없이, 아무런 처분 없이 3개월이 지나버린 경우, 또 공소시효 만료일 30일 전까지, 지금 공소시효 만료일까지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그때까지 아직 공소가 제기되지 않았는데 또 항고를 거치게 하면 너무 가혹하다는 거죠. 따라서 이 세 가지 경우에는 항고를 거치지 않아도 바로 재정신청이 가능한 경우다라는 거죠. 그래서 항고를 거쳤거나 요 세 가지 경우에 해당되면 재정신청으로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자, 항고가 기각이 됐다. 항고가 기각이 되면 재정신청으로 넘어가는 거죠. 항고가 인용되면 이 불기소 처분이 잘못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재정신청으로 넘어갈 필요가 없죠. 항고가 기각되면 재정신청으로 넘어가는 거죠. 항고 기각의 결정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10일 내에 그 지검장, 지청장에게 재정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항고 기각은 누가 한 거예요? 지검장, 지청장이 했겠죠. 자, 검사가 A지검 검사 갑이 불기소 처분을 했어요. 그럼 항고를 하는 거죠. 항고를 하면 이 항고는 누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 지검장이 판단하겠죠. 근데 지검장이 불기소 처분이 맞네? 라고 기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 지검장에게 재정신청을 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항고를 거쳤으면 이 지검장, 지청장은 이 사안을 이미 판단을 했던 거죠. 기각으로. 그런 얘기니까 이 재정신청이 들어오면 지검장, 지청장은 신청서를 받은 날로부터 7일 내에 그 자료를, 서류를 관할 고등법원, 이걸 재정법원이라고 합니다. 관련 서류를 송부합니다. 송부하고 만약에, 자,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사안. 만약에 이 예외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 예외 사유에 해당한다라는 건 항고를 거치지 않은 경우인 거죠. 항고를 거치지 않았다라는 건 이 지검장, 지청장이 아직 이 사건이 뭔지 못 봤다라는 얘기죠. 이때 재정신청이 들어왔다면 지검장, 지청장이 그때서야 사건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때서 사건을 봐서 신청 이유가 있으면 불기소 처분이 잘못됐네 라고 생각이 되면 바로 공소를 제기합니다.
그런데 이때 봐도 불기소 처분이 정당하네, 재정신청이 이유가 없다고 판단되면 30일 내에 관할 고등법원에 서류를 송부합니다. 다른 거죠. 그래서 항고를 거쳤다면 지검장이 기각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미 기각 결정을 했기 때문에 재정신청이 들어오면 7일 내에 재정법원에 서류를 송부하고, 항고를 거치지 않은 경우는 지검장이 아직 서류를 못 본 거기 때문에 그때 검토를 해보고 신청 이유가 있으면, 즉 불기소 처분이 잘못됐다고 판단되면 즉시 공소를 제기하거나 불기소 처분이 정당하다라고 판단되면 30일 내에 재정법원에 서류를 송부한다라는 거죠. 두 가지 경우가 있다. 그래서 재정법원에 넘어왔다. 재정법원은 3개월간 심리할 수 있어요. 즉 3개월 내에는 결론을 내야 된다는 거죠. 송부받는 날로부터 10일 내에 피의자에게 통지해야 되고, 심리는 비공개입니다. 관련 서류 등 열람 등사 못합니다. 하지만 증거조사는 가능해요. 증거조사는 가능하고 이 과정에서 작성된 서류 등은 열람 등사 가능하다라는 것. 그래서 그러면 이 재정법원, 이 재정 절차의 성격이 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동절차는 당사자가 대립하는 소송 구조가 아니다. 밀행성의 원칙과 직권주의가 지배하는 형사재판이 아니고요. 형사소송 유사재판입니다. 형사소송 유사재판. 원래 재판은 공개재판이 원칙이죠. 하지만 이 재정 절차는 밀행성의 원칙과 직권주의가 지배하는 형사소송 유사재판이라는 게 다수견해입니다. 자, 그래서 재정법원이 판단을 해보니까 이 불기소 처분이 잘못됐네 라면서 공소제기 결정을 합니다. 재정법원이 직접 공소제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공소제기 결정을 합니다. 공소제기 결정, 이 결정에 대해서는 불복하지 못합니다. 각주 73. 공소제기 결정에 잘못이 있다면 공소제기에 따른 본안사건 재판을 통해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받는 길이 있으므로 공소제기 결정에 대한 재항고는 허용되지 않는다. 공소제기 결정에 잘못이 있으면 본안사건, 본안 재판 통해서 무죄 받으라는 거죠. 따라서 공소제기 결정 자체에 불복은 허용되지 않는다. 자, 두 번째 동그라미도 같은 취지예요. 법원이 재정신청서에 신청을 이유 있게 하는 사유가 기재되어 있지 않음에도 이를 간과한 채, 또는 법원이 재정신청서를 송부받았음에도 피의자에게 그 사실을 통지하지 않은 채 공소 제기 결정을 해서 일단 본안 절차가 개시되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불복 제한의 취지상 본안 사건에서 위 잘못을 다툴 수 없다.
그러니까 불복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판례의 태도 알아두시고, 그래서 기소독점주의에 대한 예외라는 거죠. 자, 화살표를 따라가 보시죠. 그래서 법원이 공소제기 결정을 하면 이렇게 따라가 보면 검사는 공소제기해야 되고요. 공소 유지해야 됩니다. 공소 제기했다가 공소 취소 못하죠. 공소 취소해버리면 재정 절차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그리고 그래서 검사는 공소 제기하고 유지해야 합니다. 공소 취소 임의로 못한다. 두 번째, 근데 법원이 봐도 불기소가 맞다 라고 판단되면 기각 결정을 하는 거죠. 재정신청에 대해서. 그리고 이 기각 결정은 기판력이 없죠. 따라서 그 사건에서 다른 중요한 증거가 발견되면 다시 고소하고 공소제기 가능합니다. 자, 이게 다 법조문, 형사소송법의 법조문의 내용이고 법조문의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것입니다. 이 표로 정리를 해두셔도 됩니다. 이 표와 요 판례의 내용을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